서정현 씨,
네.
이력서를 보니까 해외 파견 기자가 되고 싶다고 써 있네요.
네. 여러 어려운 나라에 가서 그들의 상황을 국민들에게 알리고
서정현 씨, 용기는 가상한데 해외 파견 기자라는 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. 테러가 일어나기도 하고 전염병 같은 것도 걸릴 수도 있고. 아니, 그런 상황이 눈앞에 펼쳐지면 아무 생각도 안 날 텐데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?
가봤습니다.
네? 뭐라고요?
아프리카 수단, 예멘, 이스라엘. 전쟁이 진행되는 그곳에 가서 직접 봤습니다. 전쟁 때문에 부모님을 잃은 아이들, 심각한 부상에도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는 사람들. 그들을 위해 그 현장을 담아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 주님께서 제게 주신 사명입니다.
서정현 씨, 아주 마음에 듭니다.
네.
그런 정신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.
정말인가요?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가봐도 좋습니다.
네.
저희 팀에서 따로 연락드릴게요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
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용기를 내고 있나요?